반갑습니다. 난닝구 개똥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배터리 분야에서 극적으로 합의한 이후 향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떻게 주식이 움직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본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의금은 양사 간에 무려 이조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제가 생각하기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개인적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측면으로는 아주 저렴하게 합의를 하였다. 엘지화학에서는 조금 아쉽게 합의를 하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지극히 저 개인적인 영-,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는 내용이니 절대 매수와 매도를 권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서 에스케이그룹 지배구조를 조금 가져왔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은 결국 최태원 회장이고, 최태원 회장이 가진 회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핫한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서 하이닉스를 분사하는 이슈가 있고, 더불어서 이번에 에스케이아이이티, 아이이티가 상장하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 에스케이아이이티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아이이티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식이 향후에 상승할 가능성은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뽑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에스케이아이이티가 공모를 하고 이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잠시 말씀드렸듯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아이티 회사와 그리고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케이루브리컨츠, 에스케이석유화학 요렇게 네 개의 회사를 자회사로 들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플러스 알파 제가 모르는 회사도 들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 부분은 제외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중요한 것은 오월 말에 상장을 추진하는, 공모를 추진하는 에스케이아이이티입니다. 에스케이아이이티의 공모가가 칠만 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십만 오천 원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엄청난 공모가의 단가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로 인해서 에스케이아이티의 추정 회사 가격은 오조부터 이제 칠 점 오조까지 가치를 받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스케이아이티를 상장을 해서 이에 대한 지분팔이로 합의금을 조달하는 데 쓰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수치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좌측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제 현재 에스케이아이티 주식을 약 구십 퍼센트가량 들고 있는데 여기서 매각을 이제 십팔 퍼센트 하고 공모를 십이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총 삼십 퍼센트가량 이제 에스케이가 던지고 이로 인해 익절금이 약 일조 플러스 알파 가량이 됩니다. 작게 잡아서 오 점 오조, 크게 잡아서 칠 점 오조 가량이 되고, 즉 요 익절금에서 이제 일조 플러스 알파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하기 때문에 이 금액을 합의금을 보탬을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합의금을 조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에스케이그룹이나 아니면 다른 돈을 가져와서 돈을 낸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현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지배구조는 에스케이와 국민연금, 자사주 합치면 총 오십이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짧게 말해서 오십이 점 육으로 생각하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지분을 조금 희석시켜서 자금을 확보하고 그를 통해서 이제 합의금을 충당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에스케이의 주식이 이십삼만 원가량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이십삼만 원인데 이제 주가를 좀 더 상승을 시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사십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 운이 좋아서 좀 잘 만나면 오십만 원까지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올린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를 한 십 퍼센트 할인이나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하면 개미들이 득달처럼 달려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에스케이그룹에서 유증을 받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필요한 금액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최대 이조가 필요하고 여기서 에스케이아이티 지분을 팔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 필요한 돈을 이제 유증을 통해서 당길 텐데 주식 가격을 올려놓으면 발행 수량을 적어, 적게 찍어내도 되기 때문에 지분율 희석에 유리해서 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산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일조로, 일조 원 유증을 한다. 주가가 한 사십만 원까지 끌어올리고 이백오십만 주 유증을 날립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증을 날립니다. 그러면 에스케이에서 사도 싸게 사는 거고, 아니면 더 개꿀 먹는 거는 개미돈으로 이제 기존 주주 우선 배정을 하면 개미돈으로 합의금을 날려서 모두가 윈윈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분율 변화는 이렇게 됩니다. 기존에는 이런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데 오십이 점 육칠 퍼센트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주식을 이백오십만 주, 약 일조 원 가량 찍어냅니다. 사십만 원 기준입니다. 찍어내봐야 지분율로 따지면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십이 점 육칠에서 이 점 육 퍼센트 빼봐야 오십 퍼센트입니다. 결국에는 에스케이 국민연금 자사주 요렇게 다 해봐야 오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회사를 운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즉 이제 최소 사십만 원 이상 올려서 오십일 퍼센트까지 맞출 수 있다면 아주 가장 베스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주가가 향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그 측면에서는 이제 SK이노베이션의 향후 주식이 하락한다. 왜냐하면 이조 원의 엄청난 부채를 어떻게 견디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유증만 날려도 지분율의 이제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만 이제 찍어내도 충분히 이조 원의 부채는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회사가 돈을 벌고 못 벌고 떠나서 주식을 찍어내는 것, 것으로만으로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제 아주 합리적인 회사들 간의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보여져서 엘지와 이제 에스케이가 합의를 하지 않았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설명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매끄럽지 않은 부분은 양해 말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